여기 용산 대통령실 앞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를 지지하는 많은 화환들이 아주 저쪽에 양쪽에 즐비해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종북 친북 세력 척결, 간첩 척결 외치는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 비상계엄 선포를 지지하는 많은 화환들이 길 양쪽에 즐비해 있습니다.
잘했지 미친 새끼.
나 저 아저씨 내가 깜짝 놀랐잖아.
끝이 없네요. 끝이 없어. 그만큼 지지한다는 이야기 아닙니까? 종북 세력 척결해야지. 종북 북한의 그 배급제 세상이 뭐가 좋다고 그렇게 친북을 합니까? 간첩들 소행인가요? 간첩들 지금 북한의 통전부에서 엄청 많은 인원을 내려보냈다고 생각됩니다. 끝이 없네요. 대구 수성구 농사꾼 일동, 농사꾼도 대통령 힘내라고 김형섭 농사꾼도 보냈고, 제대로 판단하는 국민이 있습니다. 이야, 정말 끝이 없네. 대통령 힘내라고 엄청, 와, 저기까지 화환이, 저 어디야, 여기 양쪽에, 와, 또 화환이 이거, 이 보니까 1km 되겠다. 1km. 한 1km 되겠습니다. 이야, 계엄령은 대통령 고유 권한 맞지? 종북 친북이 판을 치는데 중앙선관위가 헌법기관이라고 모든 감사를 거부하고 지 마음대로 행동하는데 그걸 놔둬야 되겠습니까? 중앙선관위가 북한 통일전선부에 접수되지 않았나 상당히 의심스럽습니다. 통전부에 접수되지 않았나, 통전부의 지시를 받고 통전부 손아귀 들어가지 않았나 이미 의심스럽습니다. 그렇다면 뭐죠? 북한에, 대한민국 북한 손에 놀아난다는 이야기 아닙니까? 마음대로 부정선거에서 야당표를 몰아가지고 야당이 개판을 치고, 개판이 지금 개판을 치고 대통령실 앞에 있는데 국방부 종합민원실, 또 반대편에 엄청 있습니다. 윤 대표님, 윤 대표님, 안녕하세요. 아하, 예.
예, 예. 아이고, 아이고.
아, 그래. 이거 뭐 궁금해서 이거 한방 와, 이거 유튜브 찍고 있습니다.
예, 좋죠. 좋죠.
<laughs> 아, 이거 뭐, 이거 뭐야, 화환이 1km 넘네, 1km 넘어.
예.
1km 넘네, 정말. 아이고. 윤 대표님, 아이고, 고생 많으십니다. 이거 사진 한번 찍어야 돼. 예? 여기 이쪽을 보시고. <laughs> 윤 대표님, 아이고, 고생 많다. 고생 많다. 그래. 아유, 저쪽 건너가면, 와, 이거 사진, 이거 뭐야, 화환이 1km 넘네. 1km 넘겠다, 야.
예.
야, 장관이다. 오늘 어디서 집회했습니까? 근데 집회했습니까? 집회를?
아니요, 사무실에서 오는 거예요.
아, 오는 거?
예, 궁금해서.
어, 다른 사람 집회 했죠?
아, 했다 그러네.
그, 저기, 광화문에 가니까 하고 있더라고. 아이, 추운데도 하고 있더라고. 아, 사람들이 열심히 하대. 그 장락성 회장이,
예, 예,
그, 저, 대통령실 뭐 관계자로부터 토요일 날 더 열심히 해서 뭐라고 그런 사인이 왔답니다.
예. 어,
뭐 주문이, 뭐 주문이라 그러나 뭐라 그러나.
어,
뭐 사인이 그래 해야지.
예, 예,
그래, 이제, 이때까지 우리가 일선에 싸웠잖아요. 일선에서.
예,
윤 대통령은 또 이선에 있었거든, 이선에.
그럼, 예, 그렇지.
그죠? 이제 일선, 이선이 바뀌네.
이제 일선으로 온 거야.
아유, 그 일선 왔거든. 우리가 일선 때네.
어,
하기야, 뭐, 일선에 힘 없는 사람인데, 시민단체 일선에 있어봐야 힘 없지.
어,
뭐, 이제 정확히 잘 됐네.
어,
근데 우리가 힘을 써야 될 때네, 그죠?
예.
야, 저기도 화환이 있구나.
근데 저기 다 이제 저쪽을 봐야지.
어. 그래. 나, 하여튼 저쪽 화환 하나 찍어놓고. 그래. 그, 일 가시려고?
예, 예.
그래, 그래요. 그래. 네네.
안녕하세요.
어.
그 촬영은 하셔도 되는데 이쪽 그 보안시설 그만.
어. 아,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오케이. 나 그 꽃만.
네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꽃만 찍을 겁니다. 꽃만.
아, 여기도 꽃이. 와, 이거야. 이게 정말 1km가 뭐냐, 이건 1km가 뭐냐. 정말 1km가 넘네, 양쪽. 와, 1km가 넘습니다. 양쪽. 탄핵 반대. 그렇지. 대통령 힘내세요. 응원합니다. 대통령 응원합니다. 윤석열 대통령 화이팅! 대한민국 대통령 윤석열입니다. 대통령 응원합니다. 민주당 패거리들 조집을 해야 돼. 대통령 정의는 꼭 승리! 항상 응원합니다. 지켜주세요, 대한민국. 대한민국 우리가 지킨다. 대한민국 수호자 응원합니다. 와, 이거 끝이 없네. 끝이 없어. 저기서. 화이팅! 슬픈 내 삶을 따뜻하게 해준 고마운 대통령. 대통령의 고유권한 탄핵 반대 고유권한 이제. 와, 저기까지도? 이야, 저기까지. 저기까지? 야, 저기까지? 이태원까지? 어디가 보광동까지? 아, 이제 천창용 대표. 아, 고생하네. 천창용 대표의 추운데. 천 대표! 야, 저기까지.
미련까지 가겠네. 천창용 대표 부정선거. 그래, 아니 수고 많네. 아까 집회에서 집회 끝났나?
네, 끝나고.
오케이. 그래. 그래, 나는 일로 와서 또 일로 돌아가려고.
네네네, 수고하세요.
그래. 아, 그래요. 여기부터 다시 길 건너왔습니다. 또 여기서도 환히 대통령님 우리가 응원합니다. 화성 배형준 내란죄는 민주당 불법 폭거 반국가 세력이다. 법치 정의 자유민주주의를 반드시 지켜주십시오. 오죽하면 개업하라. 간첩 척결, 좌파 척결, 나라를 지켜주세요. 오죽하면 대통령이 계엄을 선포했겠나?
야, 정말 이거 몇 킬로야? 1km? 양쪽 1km, 500m면은 양쪽 1km네. 검산 필부, 부산 필부가 탄핵 결사 안 돼. 탄핵하면 안 되지. 국민의힘 중에 탄핵 애들은 얘 완전 대한민국 인간들이야. 이거 얘들은 이름 적어놨다가 가자미 눈깔로 말이야. 기회를 보고, 어? 김일성 쳐들어오면 바로 그냥 만세 불놈들 아니야, 이거. 윤통을 사랑하는 경상도 여인 모임. 와, 경상도 여인. 와, 이거 대단한 사람들이요. 또 환시장 이쪽에 전쟁기념관 쪽에. 그런데 환이 길 앞에 나와 있구만. 길 앞에 나와 있으니까 이게 뭐야, 촬영할 수가 없잖아. 촬영하기 어려워. 이야, 촬영하기가 어려워. 도로변에 있으니까. 도로변. 국민이 응원하네. 윤 대통령의 계엄 선포는 나이스 샷이었다. 부정선거 세력들이 계엄 선포라고 몇 번 몇 번 주문했었다. 근데 양쪽에 있네. 여기다 양쪽에 있네. 양쪽. 와, 양쪽이구나. 잃을 게 없는 소시민.
아이, 손이 시려가지고, 야, 이거 좀 불 좀 높이 가야겠다. 손이 시려가지고. 미안합니다. 손이 시려. 대통령 홍보 좀 하려고 촬영했더만. 와, 이거 한 1km 넘네. 1km 넘어. 그래. 됐어. 수고하세요.
반란특혜범 윤석열에게 아직 계엄을 선포할 수 있는 권력, 거부권을 남발할 수 있는 권력이 윤석열의 손아귀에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의 힘으로 하루빨리 윤석열 체포, 내란공범, 위헌정당, 국민의힘 해체투쟁을 더 강력하게 전개해 나가야 합니다. 그게 민중민주당을 앞장서 싸우겠습니다.
민중, 아이고, 에그, 끊어버려. 자, 저기도, 저기, 좌로. <coughs> 여기도 화환.
아니, 왜 이렇게 극단적이에요?